돈복 터지는 개운법 토끼띠. 토끼띠는 감성적이고 유연한 기운 덕분에 돈의 기운을 부드럽게 끌어당기는 재능이 있어요. 하지만 감정에 따라 소비가 흔들리고 환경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점이 약점입니다. 그래서 돈이 나가지 않도록 중심을 잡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황금 두꺼비 두 번 터치하고 운수대통하세요. 세 가지만 실천해보세요. 첫째, 남동쪽 공간을 정리하세요. 버리지 못한 물건들은 재물 흐름을 막는 원인이 됩니다. 둘째, 감정 소비를 줄여보세요. 기분 좋을 때 쇼핑하는 습관, 기분 나쁠 때 위로하는 소비, 꼭 필요한 소비인지 스스로 물어보세요. 셋째, 은은한 조명을 사용해보세요. 토끼띠는 시각적인 환경에 민감하기 때문에 따뜻한 조명이 금전 감각까지 안정시켜줍니다. 감성만 다스려도 돈이 머무는 띠입니다. 큰 변화보다 공간과 습관을 살짝 바꾸는 것이 재물운을 지켜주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